눈 건강을 위한 일곱 가지 운동법. 눈 건강을 위한 일곱 가지 운동법. 자주 눈을 깜빡여야 한다. 그렇게 하면 특히 컴퓨터 화면 앞에서 작업을 할 때 집중을 하면서도 눈의 수분을 유지하며 극도의 피로를 피할 수 있을 것이다. 영공유하기. 두통이 종종 눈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? 때때로 컴퓨터를 사용하거나 오랜 시간 강렬한 집중으로 인한 시각적 피로가 두통 등 많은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. 눈을 혹사시킨 후 집으로 가서 두통을 완화하기 위해 진통제를 복용한 경험이 있을 것이다. 눈의 피로로 인한 두통을 완화하고 시력을 지키기 위해서 다음의 운동을 실시해보자. 손바닥 운동법. 자리에 앉은 뒤 눈을 감는다. 일 분간 깊게 숨을 쉰다. 손바닥이 따뜻해질 때까지 함께 비벼서 열을 낸 다음 눈꺼풀 위에 부드럽게 올린다. 눈을 감은 채로 손에서부터 눈꺼풀로 전달된 온기를 느껴보자. 이 과정을 세 번 반복한다. 눈을 감고 호흡한 다음 손바닥을 함께 비벼서 눈꺼풀 위에 올린다. 눈 깜빡임 운동법. 우리가 컴퓨터 앞에 앉으면 필요한 만큼 눈을 자주 깜빡이기를 잊어버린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? 두뇌는 과도한 자극을 받으며 눈에 수분을 공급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데 이로 인해 발적이 시작되고 그 다음으로 두통이 발생한다. 다음과 같은 운동법을 메모해놓고 따라해보자. 자리에 앉은 뒤 눈을 뜬다. 눈을 열 번 동안 연속적으로 깜빡인다. 이제 이십 초간 눈을 감는다. 숨을 깊게 쉰다. 이 과정을 다섯 번 반복한다. 좌우 운동법. 자리에 앉은 뒤 한 팔을 뻗고 그 동시에 주먹을 쥐고 엄지를 위로 향하게 들어올린다. 십 초간 엄지손가락에 집중한다.
이제 천천히 팔을 왼쪽으로 움직이며 시선이 함께 따라간다. 다음 우리는 반대편인 오른쪽 팔을 움직일 것이다. 각 방향마다 다섯 번씩 반복해준다. 운동이 끝나면 눈을 삼 분간 감아준다. 사. 위아래 운동법. 등을 곧게 펴고 무릎을 바닥에 댄 채로 자리에 앉는다. 주먹을 무릎 위에 올려준다. 이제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눈높이에 도달할 때까지 조금씩 들어올린다. 그 다음 머리를 향해 들어올린 후 서서히 내려간다. 왼쪽도 똑같이 반복한다. 마지막으로 눈을 감은 뒤 휴식한다. 코 집중 운동법. 이 운동은 한 번만 시행하도록 하자. 반복을 하면 쓰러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. 편안한 장소에 앉은 다음 엄지손가락을 코끝에 올린다. 두 눈이 모두 코를 바라보도록 엄지손가락에 집중한다. 이제 손가락을 코에서 깬 다음 앞으로 향하게 움직인다. 시선을 푼 다음 이십 초간 눈을 감는다. 눈 산책 운동법. 우리는 매우 제한적인 짧은 거리에만 시선을 둔 채 하루의 대부분을 살아간다. 이로 인해 과도한 스트레스와 극심한 시각적 피로가 발생한다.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인식하고 있어야 하며 하루 중 이렇게 쉽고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운동에 십 분을 투자해야 한다. 문이 열린 창문 앞에 선 다음 가장 먼 지점인 지평선까지 시선을 따라가자. 이 분 동안 이렇게 하자. 이제 코에 집중을 한 다음 다시 먼 지평선으로 시야를 돌려 보낸다. 빠르게 눈을 몇 차례 깜빡인다. 휴식을 취한다. 관자놀이 마사지. 관자놀이를 마사지하는 것은 매우 간단하며 편안하고 긴장을 푸는데 도움이 된다. 하루 중 약 십 분간을 이 마법과도 같은 치료법에 투자하며 다섯 차례 간격을 두며 시도해보자.
등을 곧게 편 다음 자리에 앉는다. 깊게 숨을 쉰다. 육 초간 들이마신 뒤 육 초간 참고 팔 초간 내쉰다. 이제 검지와 중지, 손가락을 이용해 이 분간 관자놀이를 마사지한다. 이 운동법으로 피로를 풀어준다. 눈 건강을 위한 운동은 매우 간단하다. 그러나 이렇게 단순한 과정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눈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. 매일 시도해보자. 시력과 두통 문제가 한결 개선될 것이다. 점.